それでこれで今日のクラスは終わります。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 수업은 마치고 과제는 다음 주까지 해오도록. 이상!
올해 칠십팔 세인 천 교수는 일본 대학에서 부동산학과 교수로 근무를 하면서 부동산에 투자해 상당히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천 교수는 대만 출신이라서 지금은 일본에서 교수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언젠가 나이가 들고 돈을 좀 벌면 고향에 들어갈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천 교수는 재혼한 부인 장주펑과 고향으로 돌아가 마지막 인생을 살자며 대만으로 돌아갔습니다. 대만으로 돌아온 천 교수의 부인 장주펑은 조리학과 교수로 일하고 있어 주위 사람들은 항상 그들을 수준 높은 부부, 덕망 있는 부부로 불리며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시간이 날 때마다 커피 한 잔을 하며 인생을 즐기고 있었는데 그날도 어김없이 다니던 마마이즈 커피숍 창가에 앉아 커피 한 잔을 시켰습니다.
오늘도 같은 걸로 드릴까요? 하하, 이제 뭐 주문할 필요도 없겠는걸. 앉기만 하면 알아서 주문도 해주니 말이야. <laughs> 제가 교수님 부부 만난 지도 벌써 몇 개월째인데요. 그 정도는 알아야죠. <laughs>
부인 장주펑은 참한 아가씨가 마음도 착한 것 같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시하는 천 교수 부부가 앉아있는 테이블 위에 커피 두 잔과 조각 케이크 한 개를 올려놓으며 허리를 굽혀 인사를 한 뒤 되돌아갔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월 십팔 일 대만 석시대학 조리학과 학생들이 한참 소란스러웠습니다. 장주이펑 교수가 출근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대학 내에서는 혹시나 그녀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은 아닌가 하며 걱정이 되어 수차례 전화를 해보았지만 끝내 그녀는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학교 측에서 그녀의 인적사항을 조사하던 중 장 교수에게 여동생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장 교수 여동생은 경찰에 언니의 실종 사건을 접수했고,
저 그런데 혹시 최근에 장 교수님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전화 기록을 보니까 연락도 한 번씩 하고 지내시는 것 같던데요. 그게 왜요? 뭐, 제 알리바이 이런 게 필요한가요? <laughs> 아, 저도 학교에서 연락받고 신고한 거예요.
경찰은 장 교수 여동생이 언니를 마지막으로 본 것이 이천삼 년 이월 십육일 오후 세 시쯤이었다는 진술을 확보하고 장 교수의 세 시 이후의 이동 경로를 조사해보기로 했습니다. 경찰은 십육일 오후 일곱 시 두 부부가 손을 잡고 약 이백 미터를 걸어 마마 커피숍으로 들어가는 마지막 모습이 찍힌 씨씨티비 영상을 확보했습니다. 약 열흘 뒤인 이월 이십육일 경찰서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단수이강 강가에 노인으로 보이는 시신이 발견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두 노인이 강변을 산책하다 실족사로 인한 익사사고로 판단하고 사건을 마무리하려 했습니다. 천 교수와 부인 장주이펑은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마마이지 커피숍에 들려 한 시간 정도 머물다 집에 돌아가곤 했는데, 두 부부가 매번 그곳을 찾아가는 이유는 너무나도 친절하고 딸 같은 아르바이트생인 시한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부인 장 교수는 항상 시한을 칭찬했는데,
여보, 참 착하지 않아요? 우리도 저런 딸 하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니, 며느리, 며느리. <laughs>
그러게 말이야. 저렇게 마음이 한결같은 사람도 드물지. 그러던 어느 날 항상 커피숍에 같이 다니던 부부가 아닌 천 교수 혼자 커피숍을 방문했습니다.
오늘도 에스프레소 한 잔 드릴까요?
아이고, 이거 오늘은 좀 피곤하네. 어제 업무가 좀 많아서 일이 많았거든. 뭐 좀 색다른 거 없을까? 약간 분위기가 올라오는 거 말이야.
<laughs> 그러시다. 사모님한테 혼나시면 어떡하려고 그러세요?
아, 와이프는 학생들 호텔로 실습 간다고 출장을 가서 이틀 뒤에 나와.
아, 그, 그, 그러셨구나.
천 교수는 앉아있던 소파 등받이 쪽으로 몸을 살짝 기댄 뒤 고개를 젖혀 테이블 옆에 서 있는 시한의 건너편 남자 지점장의 눈치를 보았습니다. 차,
저, 혹시 이, 오늘 저녁에 일 끝나고 어, 뭐 해?
시한은 천 교수가 조심스럽게 하는 말을 듣자 그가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금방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시한도 고개를 젖혀 지점장 쪽을 힐끗 바라보며
별건 없고요. 그냥... 아, 그래. 그럼 우리 일 끝나고 술이나 한잔 할까?
시한이 일을 마친 그날 저녁, 두 사람은 술에 취해 뜨거워진 몸으로 천 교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한참 동안 사랑을 불태운 두 사람은 천 부부 침대 위에 가지런히 누워 있었습니다.
아, 이거는 그냥 내 성인데.
천 교수는 지갑에서 이십만 원을 꺼내 그녀가 누워있는 테이블 위에 놓아주었습니다. 그러자 시한은 화들짝 놀라며
교수님, 이거 뭐예요? 저를 고작 그런 여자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럴 거면 더 이상 연락하지 마세요.
시한은 침대에서 일어나 바닥에 널브러진 옷들을 주우려 했습니다. 그때 천 교수는 그녀의 팔을 붙잡으며
아이 참, 이거 우회했다면 내가 사과할게. 미안해. 미안해. 나야 우리 사이가 나이 차이가 너무 나니까 그냥 즐기는 뭐 그, 그런 사이로 생각을 했지. 그래요. 항상 상처받는 건 진심인 저 같은 여자들이죠. 나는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어. 내 나이가 이제 칠십팔이고 시아는 이제 스물네 살인데 내가 뭘 더 바라겠어.
시한은 천 교수가 진심을 말해주자 마음을 숙이며 다시 침대 위에 가지런히 누웠습니다. 두 사람은 한참 동안 말없이 누워 있었는데
아, 그러면 이건 내가 그냥 주는 선물이다 생각하고
천 교수는 시한을 드레스룸으로 데리고 들어가 보석함을 열어 보여주었습니다.
내 선물이니까 이 중에 한번 골라봐. 이거 다 와이프 돈으로 산 게 아니라 내 돈으로 산 거야.
시한은 장 교수가 열어놓은 액세서리 보석함이 서랍장으로 몇 칸이 있는지 모를 정도로 많자
이, 이게 다 뭐예요?
시한은 많은 보석 중 평생 만져보지 못할 것 같은 가장 비싸 보이는 다이아 반지를 골랐습니다. 그 이후로도 두 사람은 천 교수의 부인이 출장을 떠나 집이 비어있을 때면 매번 관계를 하며 사랑하게 되었는데 천 교수는 매번 관계를 할 때마다 그녀에게 값진 액세서리 보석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장 교수는 출장을 마치고 돌아와 평상시와 같이 남편과 마마이즈 커피숍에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있었습니다.
이한, 오늘 일 끝나고 뭐해? 시간 되면 우리 집에서 맛있는 저녁이나 해 먹을까? 네? 네, 저야 감사하죠. 사모님이 불러주시는데.
한참 요리를 하고 있던 장 교수는 음식 준비가 다 되었다며
자, 요리 다 됐으니까 손들 다 씻고 오세요.
남편이 화장실로 들어가자 장 교수와 시한은 주방에서 손을 씻기로 했습니다. 손에 비누를 집어든 이한은 손가락에 끼었던 반지를 벗어 싱크대 옆에 벗어두었는데 아무 생각 없이 손을 씻으러 싱크대 쪽으로 걸어가던 장 교수는 눈에 익은 반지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어? 저거 내 반지 같은데?
장 교수는 반지를 보고 중얼거렸습니다. 그러자 눈치 빠른 이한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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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짝퉁이에요. 어, 커피숍 사거리 보세 파는 액세서리 집에서 산 거예요. 이렇게 생긴 반지가 또 있으신가 봐요. 아, 아 그렇구나. 아, 그럼 그렇지. 아, 내가 액세서리가 하도 많아서 다 기억 못한다니까.
하지만 최근 자꾸만 줄어드는 것 같은 귀금속들이 신경이 쓰였던 장 교수는 옷장 아래 귀금속함에 있던 액세서리들을 모두 담아 금고 안에 넣어두었습니다. 얼마 후 뜨거운 관계를 마치고 또다시 선물을 주기 위해 드레스룸으로 들어가 서랍을 열어본 천 교수는 비어있는 귀금속함을 보고 화들짝 놀랐습니다. 시한이 실망할 것이 걱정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 이거 뭐야? 여기 있던 거. 잠시만. 왜 그러시는데요? 여기 있던 귀금속들을 옆편 내가 치워버렸네. 저 그냥 갈래요.
시한이 살짝 토라진 듯한 표정으로 안방에서 나가려 하자 전 교수는 그녀의 팔을 잡았습니다.
에헤이, 그러지 말고. 잠깐만. 그러면 저기 금고 안에 있는 것 중에 하나를 골라가. 오늘은 이 정말 너무 좋았어.
잠시 후 금고문이 열리고
어? 그래, 골라봐.
금고 안에 들어있던 현금과 금, 보석, 그리고 각종 문서를 바라보던 그녀는 갑자기 묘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가를 치르고 매번 받을 것이 아니라 저 물건을 영원히 본인 것으로 만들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며칠 후 이천십삼 년 이월 십육일 오후,
항상 드시는 것으로 준비할까요? 아, 그래. 나는 에스프레소.
시한은 주방에서 홀 눈치를 보며 미리 준비해두었던 잘게 갈아둔 수면제를 커피와 맥주 속에 넣고 한참을 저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매장 쪽을 바라보며 커피가 올려진 쟁반을 들고 부부교수 앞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이한은 최대한 자연스럽게 말을 건네고 자리를 피했습니다. 잠시 후 커피와 음료를 모두 마신 부부는 의자에 젖혀져 잠이 들었는데,
저게 교수님들이 피곤하신가 보네. 아이, 모셔다 드려야겠는데.
이한은 살짝 의식이 남아있는 두 부부를 차에 태워 인근 강가로 끌고 가 잠들어 있는 교수 부부를 살해한 후 강가에 버려버렸습니다. 다음 날 이미 금고 비밀번호를 알고 있었던 그녀는 평상시처럼 자연스럽게 교수 집으로 들어가 금고에 있던 거액이 들어있는 통장과 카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은행에서 돈을 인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에이티엠기에 통장을 넣고 천 교수의 생년월일과 비밀번호가 될 만한 번호란 번호는 다 눌러보았지만 어느 번호도 맞지 않았습니다.
어? 이 뭐야? 도대체 비밀번호를 뭘로 해놓은 거야?
그때 현금 지급기에서 계속해서 이상한 행동을 하고 있는 중년 여성의 모습을 이상하게 생각한 은행 보안 요원은 그녀에게 다가갔습니다.
저, 잘 안 되시면 신분증 가져오셨죠? 지급 창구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도, 돈을 좀 찾으려고 하는데요. 얼마나 찾으시려고요? 스, 삼억이요. 네? 아, 그렇게 많은 돈을 현금으로요? 어, 신분증하고 통장 보여주세요.
그러나 신분을 확인하기 위해 이한이 건네준 신분증을 확인하던 은행 직원은 신분증에 있는 장 교수의 사진과 본인이라며 신분증을 건네준 어려 보이는 이한의 얼굴이 일치하지 않아 지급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이한은 의자를 박차고 일어서며
저 집에 일이 있어서 가봐야 할 것 같아요. 다, 다음에 다시 올게요.
은행 여직원은 수상한 그녀의 행동에 경찰에 신고했고 현장에서 붙잡힌 이한은 경찰에 검거되고 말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 십일일 대만 고등법원은 일 심에서 사형을 받은 그녀를 이 심 끝에 무기징역으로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본인이 저지른 죄에 비해 형벌이 너무 과하다며 항소를 했는데 이천십칠 년 사월 십구일 법원은 그녀의 항소를 기각하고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강가에서 시신을 발견했다며 신고한 신고자는 시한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무료입니다. 킬리였습니다.